몇 달 동안 컨텐츠 업데이트가 미적지근해 상위 유저들의 불만이 심해지던 중 기다리던 카멘마저 9월에 나온다는 소식에 유저들 사이에서 중국 서버 준비 때문에 그런 게 아니냐는 의심이 쌓여갔다. 6월 28일 긴급 라이브에서 아바타 업데이트가 없었던 게 중국 서버 대응과 관련 있다고 인정한 상황. 그리고 6월 30일 중국 검열 관련 논란이 새롭게 점화되면서 유저들의 민심은 걷잡을 수 없는 상태가 된다. 그리고 로아 가이드 유튜버 죠니는 진한 현타를 느끼며 방송을 시작하게 되는데.
차라리 내가 너무 설레발치고 앞서 나가서 혼자 너무 과하게 생각하고 별거 아닌 거였는데 내가 너무 과민 반응한 거였으면 좋겠어. 집 짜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남들이 봤을 때 엥? 이런 걸로 왜 그럼? 이러는 그거였으면 차라리 좋겠다, 진짜. 나 혼자 이상한 사람 됐으면 좋겠어. 그랬으면 좋겠다. 네, 아, 제가 어제 잠이 안 오더라, 진짜. 너무 추측해서 하는 게 아니라 리얼 팩트로만 하자고.
김재구나님 2,000원 감사합니다. 또 투수 때문이야?
나도 추측해서 억까하고 그런 건 싫어요.
누구야?
넘겨짚어서 막 내가 방송 이렇게 켜가지고 해명 요구라도 해야 나는 이런 말을 해야지.
2,000원 감사합니다.
그냥 내가 화가 나서 그래. 여러분들 돈에 좀 끌게요. 우리 어떤 일 있는지 한번 봐야 되니까. 난리 난 거 보이시죠, 님들? 자, 여기 있죠? 이거 이번 업데이트, 수요일에 업데이트한 패치 내역이에요. 아래 컨텐츠에 등장하는 일부 몬스터의 외형을 변경하였습니다. 타워, 에브니큐, 비밀 던전, 그리고 던전 및 대륙에 등장하는 일부 일반 몬스터 외형 변경, 모험에서 몬스터 외형 변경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랬대요. 수익 구간이나 이거 확인하실 수 있대요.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좀비같이 생긴 애들, 괴물같이 생긴 애들 있죠. 얘가 이렇게 바뀌었어. 이걸 왜 바꿨을까? 그냥 이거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왜 바꿨어 갑자기? 바꿀 이유가 없잖아요. 검열 그거 아니면 솔직히 바꿀 이유 없지 않아? 이거 난 진짜 이건 좀 진짜 진짜 해명을 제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원래 비아키스 잡몹이 이랬어. 욕망에 갈증하는 영혼, 욕망에 굶주린 악마들. 아까 얘네랑 똑같죠? 얘네랑 똑같아. 비아키스에 갑자기 여기서 굳이 이걸로 바꿀 이유가 있냐고요. 진짜 님들. 난 이건 이해가 진짜 하나도 안 되거든. 굳이 일 더 해가지고 이 여기서 여기로 바꾼 거야. 그리고 일리아칸 쫄도 바뀌었다고 해요. 일리아칸 쫄이 이런 거에서 이걸로 바뀌었고 베른몹도 바뀌었대요. 님들 보세요. 근데 버그라고밖에 해명할 수 없을 것 같긴 한데 중국 진출하는 거 가지고 뭐라 하지 않아. 돈 많이 벌면 좋지. 우리도 패치 많이 하고. 근데 굳이 우리한테 이렇게 멀쩡하게 있던 걸 왜 이따구로 바꾸냐 이거야. 물론 아직은 이게 중국 서버 때문이다 라고는 짐작하는 건데 그거 아니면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바꾼다 치면은 차라리 하다못해 쫄이라도 다 다르게 하던가 우리가 납득할 수 그래도 그 컨셉에 맞게끔이라도 하든가. 똑같이 복붙해놓은 거 보세요. 나 이거 보고 너무 충격받았어 진짜.
여기 원래 나오던 애들이 뭐야 근데? 버그 아니면 설명이 안 되는 건데? 근데 나는 일말의 희망을 가지고 있는 거는 그냥 리얼 버그야. 버그라서 이게 NPC가 원래 다른 걸 만들어놨는데 적용이 잘못돼서 이렇게 된 거야. 진짜 버그라면은 그게 버그라는 거 확실히 해명을 해야 되고, 제가 오늘 그랬잖아요. 해명, 사과, 조치, 약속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지레짐작 넘겨짚고 너무 과대 해석하는 걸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한 진짜 깔끔한 해명과 그리고 해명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올 거야. 뭘 패치 조금만 가리면은 아 이거 검열 때문에 가렸네 라던가 이런 무조건 나오거든요. 한번 언급된 이상. 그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한국 서버랑 중국 서버랑은 분리해서 하겠다라고 약속해야 되고, 뭐 우리 개발진이 힘들어서 뭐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서 그렇다 하면은 이제 선택하는 거죠. 나는 괜찮아 하고 하실 분들은 하시는 거고, 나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안 하는 거고 그런 거지. 이것도 합리적 의심이긴 한데 베스칼이 원래는 저번 로아온에서 보여줬던 이미지가 이랬어요. 흡혈하는 박쥐 컨셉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 이것도 검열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확실하진 않아. 이거는 일단 일어난 일이야. 그래, 중국 오픈 좋아. 돈 많이 벌어와. 근데 일 두 번 하기 싫어서 이러는 거냐? 그거지. 왜 우리가 멀쩡하게 있던 법 이렇게 해가지고 왜 이런 걸 봐야 되냐 그런 거지. 그게 기분이 굉장히 나쁜 거죠. 난 소리터는 별 생각 안 해요. 근데 새로 나오면서 얼마든지 이미지는 바뀌는 경우가 있으니까 난 지레짐작하고 싶진 않아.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그런 거야. 이제 남자 인파이터도 설마 하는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런 의심이 들잖아요. 의심이 드는 건 우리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해. 이런 의심을 하게 만든 이런 이따구로 패치해놓은 게 잘못이지. 이게 낭만이냐? 이게 님들이 말하는 낭만이에요? 그래서 나는 해명을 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아니면은 아니라고 확실하게 진짜 뭐 정확한 증거 제시, 그리고 앞으로 그럴 일 없다 확실하게 약속하기. 그래도 의심스러울 거야. 뭔 일 만나면 이거 검열 아니냐고. 그러니까 중국에서 바꾸는 거 그걸 당연히 현지화 해야 되는 거예요. 식당도 그렇고 입맛에 맞게 바꾸는 거 당연한 거야. 근데 우리나라 서버에 일 두 번 하기 싫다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버그일 수도 있어요. 이건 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버그라는 걸 확실하게 증명해야 할 거야. 중국 서버 진출이 문제냐? 아니요. 잘 되면 좋잖아. 우리 북미 서버 나가서 잘 됐을 때 와 우리 로아 진짜 잘 되는 거 보니까 너무 좋다 그랬었지. 축하해줬잖아. 중국 서버 잘 되면은 우리 그래 우리도 돈 많이 벌어서 많이 유명해지고 하면 좋지. 자부심도 느껴지고. 근데 로아온이나 언제든지 뭐 디렉터의 편지라거나 유저 친화적인 유저의 소리를 듣는 소통하는 낭만을 챙겨주는 여러분들의 여름방학 오셔서 즐겨주세요. 낭비가 없으면 낭만을 만들 수 없어요.
추억 소중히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성팔이라고 할 만한, 나는 그게 좋아서 그 로아를 또 좋아했던 거야. 가이드 영상 다들 조니님 언제 나와요? 해가지고 준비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적응이 하기 쉬울까? 어떻게 올라오면 더 재미를 느끼게 할 수 있을까? 어떤 순서로 배치해야 그게 지루하지 않게 어렵지 않게 올라올 수 있을까? 이런 가이드를 짜고 있었어요. 굉장히 고민하면서. 근데 영상 만드는 내가 현타가 오는 거야, 진짜. 로아온 할 때 로아온 하고 나서 분위기 보셨죠? 게임하는 게 눈치 보이는 거야. 영상 올리는 게 눈치 보여. 그 시기에 다들 지금 아유 아유 나중에 하고 있는데 방송 하이라이트 뭐 이런 거 어떻게 올립니까? 내가 즐겁게 게임하는 거? 로아온 끝나고 나서는 하, 진짜 왜 이러지? 아씨, 제정신인가? 그래, 뭔가 그래도 말이 잘못 전달된 걸 거야. 다시 수습할 수 있어. 근데 패치 내용은 되게 많고 했는데 내 해명 잘 하자라고 생각했어요. 뭐 이번에 수요일 패치를 보고 야, 그래도 짜식들 일은 하잖아. 야, 일 이렇게 해놓고 왜 자랑 안 했는데 라고 생각했지. 그래서 영상을 만들었죠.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딱 이걸 본 순간 그동안의 모든 부정당한 느낌. 거짓말이었어? 우리 낭만 지켜준다고 했던 거 다 거짓말이었어? 일일 두 번 하기 싫어서 진짜 이런 거야? 너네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중국 서버 쪽에는 확실히 검열이 되고 있다는 건 맞는 말이잖아요. 근데 그게 귀찮아서 우리한테 검열된 채로 패치를 하는 게 아니냐 라는 의심이 드는 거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내가 이런 방송 켜서 이런 자극적인 하지만 진심인, 내가 로스트아크만 했고 로스트아크로 컸습니다. 로스트아크 너무 고마워. 난 로아 너무 좋아하는 게임이야. 나도 이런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겠어? 아니 나라서 더 그럴 수 있어. 나는 진짜 이 낭만 이런 걸 보고 했기 때문에 게임의 미래를 보고 한 거거든요. 진짜 현타 리얼. 로아오는 현타까진 아니고 왜 저따구로 해. 안타까웠어 그냥. 좀만 잘해보지. 그래도 이번에 이제 수직 컨텐츠 많이 패치한다니까 그래 기대도 되는 거야. 해명 보고. 불소다 이랬다고 하더라고요. 님들. 뭐 우리가 과대 망상하는 거 아니냐, 너무 앞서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했잖아. 근데 불소가 그랬대요. 불소 이제 중국 그렇게 가면서 스토리를 아예 바꿔버렸대. 그냥 말도 안 되게 바꿔서 여기서 접으신 분 많다던데요. 중국에서 다 바꾸고. 네, 앞서 전례가 있으니까 다른 게임에서 우리 로아라고 안 그럴 것 같아? 절망적인 사실. 중국 서버 이미 가기로 된 거고 거기 투자하는 게 얼마고 벌어올 돈이 얼마야. 솔직히 안 그래요? 포기할까? 절대 포기 안 한다고 생각하거든. 회사잖아요. 게임사는 돈 벌어야 되고 이윤을 추구해야 되고 이익을 내야 되는데 당연히 중국 서버 절대 취소 안 하지. 그럼 결국에는 영향이 없을 수가 없다는 거야. 3대장이 이제 해명방송 했잖아요. 그 리소스 요청이 있어서 이렇게 대응하느라 늦어졌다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진짜 다른 부분도 늦어진 거야? 진짜?
빨리 해명해줘. 우리 내가 이거 진짜 버그인데 진짜 심각한 버그가 나가지고 이게 외형이 사실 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새로 디자인해서 몬스터들 갖다 놨는데 버그가 생겨서 통일돼버렸다고 해명해봐. 그리고 앞으로 진짜 한국 서버, 중국 서버 나눠서 확실하게 진짜 운영하겠다. 의심이 들지 않도록 진짜 진짜 약속드리겠다. 한 번만 믿어주세요. 진짜 저희 모든 걸 걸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해봐. 커뮤니티에는 약간 선동 같은 것도 올라올 때가 있어. 약간 편집해가지고 나도 몇 번 당해봤지만은 그래 저거 짤 아닌데 짜집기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라고 확인을 한번, 여기 몬스터 진짜 바뀌었나? 이거 확인 한번 해보자. 우리가 진짜 한번 가보자. 여기 보시면 여기 쫄몹들 보이세요, 님들? 욕망이 굶주린 악마들, 여기 언데드들, 욕망이 서큐버스하고 어쨌든 이런 이미지 확실하게 확인했죠, 님들? 진짜 바뀌었어? 우리 한번 확인하러 가볼까? 진짜네. 주먹으로 <laughs> 욕망에 굴복한 영혼들 나 주먹으로 졸라치는데 <laughs> 욕망에 굴복한 정상인들 <laughs> 젊은 남정네 청년들이 나 주먹으로 졸라 때리는데. 뭐 로아 덕분에 내가 이만큼 컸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나를 바로 와주시고 한 거는 로아 덕분이 크지. 나는 서로서로 그래도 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긴 해. 로아를 많이 응원했고 한 사람으로서 정말 최선을 다했고 정말 사랑했고, 그래서 로아한테 고마운 마음도 있지만은 그만큼 배신감도 큰 거죠. 제가 오늘 이런 방송, 이런 방제 키고 이런 말을 하고 하는 것 자체가 님들 참 많은 큰 결심을 한 겁니다, 진짜.
근데 진짜 난 진심이야. 진짜 이게 사실이고 내가 납득이 안 가는 상황이면은 그냥 내가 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 차라리 내가 너무 설레발치고 앞서 나가서 혼자 너무 과하게 생각하고 별거 아닌 거였는데 내가 너무 과민 반응한 거였으면 좋겠어. 집 짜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남들이 봤을 때 엥? 이런 걸로 왜 그럼? 이러는 그거였으면 차라리 좋겠다, 진짜. 나 혼자 이상한 사람 됐으면 좋겠어. 그랬으면 좋겠다. 우리가 쌓아온 게 몇 년인데? 솔직히 직관권 그런 거 낙원해면 6개월 뭐 그런 거 다 이해해. 그 사람들의 열정이라거나 우리에 대한 마음이라거나 게임을 좋아한다는 건 아니까. 근데 이거는 그냥 감성적으로 이해가 1도 안 돼. 만약에 진짜라면은 난 아직도 일말에 일말에 0.0001% 진짜 내가 오해였고 진짜 진짜 아니었다. 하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긴 해. 진짜 너무 선동이었다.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다. 제대로 된 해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런 자리에서 이런 방송 키고 로아로 많이 컸고 그런 입장에서 이런 말 하는 게 쉽지 않아. 그러니까 꼭 우리가 유저가 납득할 수 있는 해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러지 않겠다는 그런 걸로 우리가 상처받지 않게 논란 없게 하겠다고 약속하고, 뭐에 대한 해명, 쫄범 이따구로 바꾼 거, 커뮤니티에서 조명되고 있는 논란들. 왜냐면은 이때까지 그런 논란이 있을 때 해명을 했으니까.
로아를 사랑하고 저를 사랑하고 로아로 저를 알게 되고 저를 여기까지 키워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확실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다시 이제 쌓아 올린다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지금까지 얻은 사랑과 관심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다른 게임 간다고 잘 될까? 아니거든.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거임. 물론 봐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걸 각오하고 하는 거예요? 이런 말을 진짜 좋은 소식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건 내 생각인 거야, 그쵸? 나는 이럴 거라는 거고 다른 스트리머 분이나 이런 분들한테 가가지고 너는 왜 안 접어 이러면 안 돼요. 밥줄인데 스트리머들은. 그리고 생각하는 게 다를 수도 있는 거야. 나는 이거에 너무 충격받은 거고. 코공유님 뻑기 주세요. 선동은 님이 하는 거고요. 꺼지세요, 님은. 내가 제일 막막해, 이 사람아. 나 내 밥줄이야, 로스트아크. 내가 사랑하는 일터예요. 그리고 나의 즐거움이었습니다, 님들. 난 가이드 만들고 누구한테 알려줘서 진짜 죠니 덕분에 적응 잘했어요. 게임 즐겁게 하고 있어요. 이게 너무 뿌듯해, 나는. 진짜. 나는 님들이 만나서 죠니님 진짜 뭐 코코대 도움 많이 받았어. 이런 게 난 너무 행복해. 내 행복이야. 이것이 나의 즐거움. 내가 좋아하는 걸로 돈도 벌고 있고요. 감사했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하고. 근데 그런 나의 일터, 나의 행복한 일터를 망치고 있잖아, 지금! 내가 뭐 된다 이런 건 아니야. 나도 이제 스트리머의 한 명으로서 그냥 목소리를 내는 거고 좀 심각성을 깨달았으면 좋겠다는 거야.